우리가 지금 대강절 주일을 지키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천십오 년 전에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 예수님을 우리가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오늘 이 시간 이천십오 년 전에 오신 예수님이 성령으로 우리 가운데 와 계십니다. 예수님을 여러분들이 마음문을 열고 모셔드리면 이 시간에 예수님은 성령 안에서 여러분에게 들어가시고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여러분에게 은혜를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마리아는 나사렛에 사는 아주 평범한 여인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마리아라고 하는 이름은 아주 흔한 이름이었다고 합니다. 그 평범한 마리아에게 천사 가브리엘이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마리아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은혜를 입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도다. 그 말을 들었던 마리아는 너무 그 인사가 당황스러웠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은 사람이라니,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신다니, 이게 무슨 뜻인가, 이게 무슨 인사인가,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아마 우리들도 하나님이 나를 향해서 은혜를 입은 사람이요, 은혜를 받은 사람이요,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도다, 평안할지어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면, 아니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단 말인가, 아마 그렇게 생각하는 분도 없잖아 있을 줄 압니다. 그러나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여러분은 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평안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이 천사의 말이 너무나 마리아에게는 감당할 수 없는 그런 말을 합니다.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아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지금 마리아는 아직 요셉과 정혼한 상태로 사실 아기를 낳을 수 없는 상황입니다. 어떻게 남자가 없이 아기를 낳습니까? 그런데 네가 아기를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을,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릴 것이며 영원하리라. 여러분, 처녀에게 나타나서 내가 잉태해서 내가 아들을 낳을 것이다. 그 아들의 이름을 예수라고 하라. 그 아들은 만왕의 왕이시고 영원히 이스라엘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 되시, 아들이 되시리라 말씀을 하셨을 때에 정말 이 마리아에게 있어서는 청천벽력과 같은 말이요. 그 말씀을 도저히 받아들일 수가 없는 말입니다. 만약에 자기가 잉태를 하게 되고 아기를 낳게 됐을 때에 자기 약혼자 요셉에게 어떻게 말을 할 것입니까? 정말 성령으로 잉태됐다고 말을 하면 과연 남편 될 그 요셉이 믿어줄 것입니까? 아마 믿지 않을 겁니다. 그는 분명히 부정한 짓을 해서 아기를 낳은 것이지 어떻게 성령으로 아기를 낳게 되느냐? 그래서 마리아가 말합니다. 저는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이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그의 이 대답은 아주 항의를 하는 대답입니다. 이 일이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는 사람인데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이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정말 그렇지 않습니까? 마리아의 입장은 지금 이 천사의 말을 그대로 받아들이게 되면 자기는 죽을지도 몰라요. 율법에 의해서 부정하게 아기를 낳게 되면 돌로 쳐 죽이라고 돼 있어요. 거의 뭐 백 퍼센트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이 일이 될 수 있습니까? 안 됩니다. 그런 뜻이 이 속에 있습니다. 만일에 마리아가 끝까지 거절하고, 아닙니다. 난 그럴 수 없습니다. 나는 아기를 낳으면 안 됩니다. 나 그러면 내 신세 망칩니다. 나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끝까지 거절했다면 마리아는 평범한 나사렛에서 그저 한평생을 사는 마리아였을 것입니다. 평범하게 그저 한 세상을 살았던 한 여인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마리아에게 천사가 또 설명을 합니다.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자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그러면서 설명을 합니다. 내 친족 사가랴 대제사장 부인 엘리사벳도 나이가 늙어서 임신하지 못한다고 하는 그 나이에 이미 임신해서 육 개월이 되었다. 하나님은 하시지 못할 일이 없다. 하나님 말씀은 능치 못함이 없다. 그렇게 설명을 하니까 이 마리아가 그 말씀을 들으면서 저는 주의 여종입니다. 주의 말씀대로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자기 자신의 입장, 자기 사-, 자신의 사정을 앞세우지 않고 하나님 말씀에다가 순종했던 것입니다. 그러자 이 마리아가 어떻게 됐습니까? 결국 평범한 마리아가 아니라 성모 마리아가 됐습니다. 이 역사 속에 예수님을 이 세상에 오게 하실 수 있는 아주 거룩한 어머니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천주교에서는 성모 마리아를 신격화해가지고 그 앞에 기도도 하지 않습니까? 그건 성서적으로 맞지는 않지만 그럴 정도로 마리아는 거룩한 어머니, 위대한 어머니, 모든 이 지상에서 마리아보다 더 귀한 어머니는 없습니다. 성모 마리아가 됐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때에 따라서 내 형편과 처지에는 그렇지 못하는데 나에게 말씀을 하실 때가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천사를 보내서 말씀하실 때도 있겠고, 또는 꿈속에서 말씀하실 때도 있을 것이고, 또는 목사를 통해서 말씀하실 수도 있고, 믿음 좋은 성도를 통해서 말씀하실 수도 있고, 성경을 통해서도 말씀하실 수 있고, 여러 방법으로 우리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럴 때 여러분, 자기 입장을 내세워서 내 입장으로는 들을 만한 한 거는 듣고, 듣기가 힘든 거, 내 형편과 처지에는 안 되는 거는 안 됩니다, 못합니다. 그런 자세로 만약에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왔다면 아마 우리는 그저 평범한 크리스찬으로서 한 생애를 살고 끝날 것입니다. 그러나 만약에 그런 말씀이 나한테 떨어졌을 때 내 형편으로는 어렵고 내 사정으로는 안 되고 내 상식으로도 받아들이기 어려운 그런 말씀이라 할지라도 주님의 말씀이라면 그 말씀에 순종한다고 하는 결단이 생기면 그 사람은 하나님께서 귀하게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한평생 살 때 그저 평범하게 한 세상 사는 것, 물론 그것도 나쁜 건 아니겠지만 이왕 일생, 한 번밖에 없는 일생을 하나님 앞에 귀하게 한번 쓰임받는 것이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얼마나 감사한 일이겠습니까? 우리 대림교회 성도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여기 앉을 수 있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받은 사람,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특별히 여러분을 통해서 하시려는 뜻이 있는 거예요. 오늘 처음으로 이 교회에 왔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여러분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부르신 거예요. 내 발로 왔지만 사실은 하나님이 나를 이끌어 주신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이 나를 쓰시려고 하실 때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그런 결단이 있을 때 하나님은 큰 역사를 나를 통해서 일으키시기도 하고 하나님 영광을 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자, 마리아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순종을 했지만 만약에 하나님이 그것으로 끝냈다면 아마 마리아는 대단히 입장이 곤란했을 것입니다. 남편한테 설명을 하지만 남편이 성령으로 잉태됐다고 하지만 얘기를 했을 때 과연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겠어요? 요셉도 믿음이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아무리 믿음이 좋아도 성령으로 어? 아기를 가졌다 그 말을 할 때 그 요셉이 과연 그걸 받아들일 수 있겠느냐 말이에요. 그러나 마리아는 자기 남편 될 사람한테 이야기를 했습니다. 요셉은요, 의로운 사람이라고 마태복음에 나와 있습니다. 의로운 사람이란 말은 착한 사람이란 의미도 있고 불의를 보고는 용납할 수 없는 철저한 믿음의 사람이라는 것을 또 나타내는 말입니다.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기 때문에 자기 아내 될 마리아가 성령으로 잉태됐다는 소리를 듣고 조용히 끊으려고 그랬습니다. 이거를 갖다가 펼치면은 자기 아내 될 사람 뭐 파혼될 정도가 아니라 돌에 맞아 죽을 수밖에 없는데 그럴 수는 없지. 착한 사람이니까 조용히 헤어지자, 조용히 끊자, 그런 생각을 하고 있을 때 꿈속에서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요셉에게 말합니다.
요셉아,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네 아내가 잉태한 것은 성령으로 된 것이다. 이제 아들을 낳게 되면 그 이름을 예수라고 이름을 지어라. 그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이사야 선지자가 이사야서 칠 장 십이 절에서 뭐라고 말씀했냐면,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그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뜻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뜻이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가 이미 장차 처녀의 몸에서 이 땅에 메시아가 오실 것을 예언했지 않느냐. 그러므로 너는 내 마리아 아내로 맞이해라. 깨어보니까 꿈이었어요. 이런 꿈이 세상에 어디 있어요? 아마 요셉이 믿음이 없는 사람이고 하나님 말씀 모르는 사람 같아서는 아무리 천사가 나타나서 자기의 꿈속에서 말해도 안 믿을 거예요. 안 따를 거예요. 근데 요셉도 그 천사의 말을 통해서, 즉 하나님의 천사를 통해서 하시는 그 말씀을 듣고 순종했습니다. 그래 자기 아내를 데려왔습니다. 그리고 예수를 낳을 때까지 동침치 않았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는 이 사실을 마리아와 요셉만 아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그저 요셉하고 결혼했으니까 의당 아기를 낳겠지 이렇게 생각하고 넘어간 거예요. 만약에 다른 사람이 알았다면 그 부정하다고 막 들고 일어나면 곤란할 텐데 하나님이 다 이렇게 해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마리아가 하나님 말씀에 일단 순종을 하니까 그 모든 환경을 하나님이 다 하시는 거예요. 요셉에게도 다 이해를 시켜주고 그래서 문제가 없게 만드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말씀을 하셨을 때 여러분이 입장만 내세우고 거절하거나 그러지 마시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십시오. 그러면 나머지는 하나님이 그렇게 환경을 만들어 주십니다. 그렇게 하게 만들어 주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역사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가서 바벨론에서 살고 있을 때에 유대인인 에스더라고 하는 한 여인이 왕후가 됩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신 거예요. 그런데 유대인이라는 신분을 숨기고 그는 왕후가 되었는데 어떤 일이 생겼느냐 하면 그 당시에 그의 사촌 오빠인 모르드개, 그 모르드개를 미워하고 죽이려고 했던 하만이라고 하는 그 사람이 모르드개만 죽이는 것이 아니라 한날 한시에 모든 유대인들을 다 죽이라고 하는 왕의 칙령을 받아냅니다.
그래서 이제 모든 유대인들, 수산성에 있는 유대인들, 저 모든 사람들이 지금 유대인들이 이제는 죽게 생긴 거예요. 꼼짝없이 그날은 다 죽게 된 거예요. 그래서 아우성을 합니다. 부르짖습니다. 기도합니다. 어떻게 하면 살 수 있는가 궁리를 합니다. 그때에 모르드개가 에스더를 찾아가서 네가 왕한테 얘기를 해라. 이 백성들 지금 억울하게 다 죽게 생겼다. 내가 가서 좀 왕후에게, 왕으로서 내가 좀 얘기 좀 해달라. 에스더가 난색을 표합니다. 내가 왕이 부르지 않았는데 나갔다가 전 죽습니다. 당시에 왕이 부르지 않았는데 왕 앞에 그냥 나가는 자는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무조건 그 자리에서 그냥 보재기 같은 걸 팍 세워가지고 갖다 죽이는 거예요. 왕을 시해하기 위해서 나타난 존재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왕이 부르지 않으면 나갈 수가 없어요. 왕후도 나갈 수가 없어요. 한 가지 예외가 있다면 부르지도 않았는데 나갔을 때 그 왕이 금홀을 내어 밀어주면 일단 그 사람 생명은 살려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왕이 금홀을 내릴지 내주지 않고 가만히 앉아 있을지 이거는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다 왕이 부를 때만 가게 돼 있지 자청해서 왕을 찾아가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에스더도 마찬가지예요. 아무리 왕후라도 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때 모르드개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네가 왕후가 된 것은 바로 이때를 위함인 줄 누가 아느냐. 내가 만약에 이 일을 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또 다른 방법으로 우리 민족은 구원받을 것이다. 하나님이 너 아니면 뭐 할 사람이 없냐? 분명히 할 것이다. 그러나 너와 네 집안은 망할 것이다. 아, 이렇게 얘기하니까 에스더가 거기에 말에 충격을 받게 됩니다. 사흘간 금식해 주십시오. 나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나도 금식하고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왕 앞에 나가겠습니다. 죽으면 죽으리다. 그리고 에스더가 왕 앞으로 갑니다. 왕 앞에 갔을 때 그 왕이 에스더를 보는 순간에 갑자기 사랑스러운 생각이 들었어요. 저 사랑하는 왕후가 어떻게 부르지도 않았는데 이 자리에 왔을까? 분명히 무슨 곡절이 있을 것이다. 그리고 그의 그물을 내밀었어요. 그리고 왕후 에스더는 자기 민족을 살려달라고 왕에게 간청을 했고 그 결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하만이 이제 모르드개와 그리고 그 유대인들을 죽일 때 하만을 달아 죽이겠다고 큰 장대를 자기 앞마당에다가 세웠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했습니까? 됐습니까? 오히려 자기가 그 장대에 달아 달려 죽게 되는 이런 역사가 일어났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요, 놀라운 것입니다. 마리아가 만약에 거절을 하고 요셉이 만약에 거절을 했다면 예수님이 이 땅에 못 오십니까? 오십니다. 다른 방법을 통해서 오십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나한테 말씀하셨을 때에 나는 못해요. 내 입장은 싫어요. 거절하면 그저 평범한 인생으로 마칠 수밖에 없지만 힘들고 어렵고 받아들이기 어려운 말씀이라도 주님 말씀이라면 아멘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결단을 내리면 여러분의 생애는 확 달라지는 것입니다. 하나님 여러분을 통해서 놀라운 영광을 받으시고 이 땅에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나가시는데 여러분이 큰 역할을 하게 된다는 사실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성찬을 받았습니다. 이 성찬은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신다는 얘기는 여러분 몸 안에다가 예수님을 모셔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떡을 성체라고 그럽니다. 거룩한 몸이라고 그럽니다. 거룩한 몸 되시는 성체를, 그리고 피를 성혈이라고 그럽니다. 거룩한 피가 되시는 이 포도주를 내가 먹고 마셨다고 하는 얘기는 거룩하신 주님의 그 몸을 내가 받았다는 얘기입니다. 이 몸이 얼마나 귀한 몸입니까? 이 몸이 정말 예수님을 모신 몸이라는 것입니다. 똑같은 몸 같지만 우리 몸은 너무너무 귀한 몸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이 안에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병원에 입원해 계신 분들이 때로는 성만찬을 요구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성만찬 도구를 가져가서 그 병상에서도 성만찬을 해드릴 때가 저도 있었습니다. 여러 번 있었습니다. 그만큼 이 몸은 병든 몸이고 얼마 있으면 세상을 떠날 수밖에 없는 몸이라도 우리 예수님의 살과 피를 받고 싶은 그 마음이 그 성도에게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귀한 일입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어떻게 됩니까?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시는 것이다. 이 고백이 우리 입에서 나오는 거예요.
이제는 내 자아, 내 생각, 내 주장, 내 사상, 이것에 의해서 움직이는 인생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주님이 앞장서는 인생을 사는 거예요. 이제는 주님이 내 앞에서 가시는 거예요, 내 인생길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길을 갈 때 그들이 혼자 간 것이 아니라 우리 여호와 하나님께서 구름, 구름과 불 기둥 사이에서 역사하시며 그들을 이끌어 가셨어요. 그래서 법궤가 먼저 앞장서게 되면 그 뒤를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는 것처럼, 그렇게 될 때에 홍해도 갈라지게 돼 있고 또 요단강도 갈라지게 되어 있고 여리고성이 무너질 수밖에 없는 것이고, 우리 앞에 내 힘으로 살면 힘든 일이 너무 많아요. 내가 인생을 살아가려면 너무너무 벅찬 일이 많아요. 그러나 예수님이 내 앞서 가시면서 우리 주님을 따라 내가 나아가는 인생은 형통하는 인생입니다. 그 길은 복된 길입니다. 그 길은요, 감사할 수밖에 없는 길입니다. 기쁨이 넘치는 길입니다. 모든 것이 합력해서 좋게 되는 길입니다. 지금까지는 내가 교회를 다니고 예수를 믿는다고 말하면서도 사실은 예수님은 뒷전에 두고 예수님과 상관없이 내가 계획하고 내가 생각하고 내가 하려고 하고 내가 뭔가 하려고 하는 이런 식으로 살았다면 평생 고달픈 인생을 벗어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이제 주님을 앞세우십시오. 여러분 속에 계신 주님의 왕이십니다. 내 인생의 왕이십니다. 내가 왕이 아닙니다. 내 자아는 깨어져야 됩니다. 내 인간의 고집은 깨어져야 됩니다. 내 생각을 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이 어떻게 하실 것인지, 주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인지 주님을 앞세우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이 다 일을 만들어 놓으신 그 길을 나는 따라가기만 하면 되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 길이 광야길이면 어떻습니까? 주님이 내 인생길 인도해 주시는데 그 광야길이라 걱정할 거 없습니다. 뭐 만나 때를 따라서 내려주시고, 물 때를 따라서 반석에서 물이 나오게 하시고, 메추라기 때를 따라서 메추라기 보내서 먹게 하시고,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이제부터 우리 인생을 확 달라져야 됩니다. 우리 주님이 말씀하시고 주님이 인도하시는 그 길을 따라서 우리 대림교회 성도들은 이제부터 인생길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큰 은혜를 여러분이 순간순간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습니다. 아버지 전에 나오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셨습니다. 이제 아버지, 내 생각 내 계획대로만 인생을 살고 내 고집대로 인생을 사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주여, 주의 종이 오니 주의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주님 앞에 순종했던 마리아처럼 우리 하나님 앞에 순종하게 될 때 우리 하나님은 평범한 마리아를 성모 마리아로 만드신 것처럼 평범한 우리 인생을 비범한 인생으로 바꿔주신다는 사실을 꼭 체험할 수 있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